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윤입니다. 여러분, 이 한국인의 밥상에서 꼭 빠지면 안 되는 거 저는요 이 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일단은요 이 흰밥에다가 간장 딱 넣고요, 이 계란 후라이 그냥 딱 풀어가지고 요것만 먹어도요 어우, 진짜 별미가 따로 없잖아요. 그리고 고추장에다가 그냥 고추 하나 딱 찍어서 먹어도 어우 진짜 맛있고, 이 삼겹살에다가 이 된장 딱 빠지면은요 요거는 진짜 이 붕어빵에 팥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제가 찾아갈 이곳은요, 요맘때 먹으면은요 가장 맛있다라는 이 장을 만드는 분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거든요. 어, 벌써부터 이 군침이 돕니다. 자, 얼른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이맘때면 집집마다 담그곤 했던 장, 이제는 찾아보기가 참 힘든데요. 아우, 따뜻해라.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우, 대표님, 아니 이맘때 먹으면은 아주 입맛에 그냥 군침이 싹 돌게 하는 그 장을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봤는데 이 장이 정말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네. 예.
어떤 장을 좀 만들어 볼 수가 있을까요?
아, 오늘 지금은 이제 그 우리 아직까지 이제 된장 담은 지가 장 담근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어, 빨리 바로 먹을 수 있는 막장을 오늘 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막장이요?
네.
아니 대표님, 너무 서운한 게 제가 그렇게 막장을 살 만큼 그렇게 나이가 많이 먹지 않았거든요. 너무 서운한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막장이라니요. 막 살지 않았습니다. 아니 막장이라는 게 대체 뭐예요?
아, 된장을 우리가 담아가지고 이제 정월 이제 뭐 저기 말달이나 이래 정월에 정월 장을 담잖아요.
네.
메주를 썼던 걸.
네.
그걸 이제 그게 이제 가려면 한 오십오 일에서 뭐 육십 일 정도 이제 그 항아리에 이제 항아리에서 장을 이제 담궈 놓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간장하고 이렇게 분리해서 이제 뭐 된장이 되고 간장이 되고 그러는데 그 사이에 이제 또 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담아가지고 뭐 그 메주 가루를 빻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담는 거, 어, 그거를 막장이라고 그래요.
아. 이 장의 장인분과 이제 본격적으로 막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제 저는요 대표님이 셰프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셰프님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저를 애제자로 한번 키워주세요. 네, 셰프님 일단은요 재료 설명부터 좀 해주세요. 재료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어, 너무 생소해요.
네. 네, 오늘 저기 담그는 장은 그냥 막장이지만 앞에 영양자가 붙어서 영양막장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이제 먼저 육수를 내야 되잖아요.
네.
여기에다가 오가피, 그다음에 이제 뭐 표고버섯 말린 거, 대추 말린 거, 얘가 북어 대가리가 들어가면 아주 또 맛이 더, 더 나요.
에? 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여기 육수를 낸 그 육수에다가 보리밥을 죽처럼 이렇게 묽게 써놓은 게 있어요.
네. 음.
걸쭉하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이 재료들을 섞을 건데 얘는 그 청국장 가루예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맛이 더 좋더라고요. 구수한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게 소금 간 맞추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 소금의 양을 어떻게 하냐면 이 전체 무게의 칠 퍼센트.
음. 어. 이거를 이제 다 섞으면은 장이 끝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자, 대표님께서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죠?
제가 한 삼십, 삼십 년은 되죠.
아, 대표님의 이 삼십 년, 과연 이 눈대중으로 칠 퍼센트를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네. 아.
네. 달인의 실력을 검증하라! 빠밤!
아이고, 너무 어려워요.
네.
<laughs>
자, 저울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소금의 그 저기 간수가 빠진 그 횟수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는 했죠?
네. 아, 대표님 이제 변명은 하시면 안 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변명은 안 되시는 거예요.
네, 저기 한번 해보세요.
자,
아니, 이걸 봐야지. <laughs> 음.
자, 대표님, 반올림에서 약 오 킬로그램 정도예요.
네.
오 킬로그램에 칠 퍼센트의 소금을 맞춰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예. 네, 네. 삼백오십 그램 정도.
삼백오십 그램 어림 잡아서.
음. 네. 예.
대표님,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아, 지금 뭐 담당합니다.
네. 자, 삼십 년의 경력 긴장되시나요?
네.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네.
이 자존심 지금 여기에 걸려 있는 겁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네. 아, 보세요, 보세요. 제가 저울입니다. 손이 저울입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대표님 계산기가 필요 없어요. 저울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대표님의 손이 뭐다? 저울이다.
저울이다. <laughs>
<laughs> 이제 재료를 잘 섞어주는 것만 남았습니다. 음식은 뭐니 뭐니 해도 무슨 맛이 제일 좋다?
엄마.
손맛.
네.
아, 손맛이 진짜 좋잖아요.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대표님 저랑 가위바위보 한 판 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대표님 하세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대표님.
아,
네. 재료가 잘 섞일 수 있도록 한참을 저어주고 나면 드디어 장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갓 나온 막장.
짤걸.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죠? 바로 먹어도 맛있죠?
응.
예.
진짜 여기에다가 풋고추 그냥 푹 찍어가지고 딱 한 입 먹고서 흰밥 그냥 싹 먹으면은요.
응. 어. <laughs> 예. 예.
아, 진짜 맛있어. 밥도둑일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자, 여러분 이렇게 맛있게 만든 막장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자, 첫 번째 쌈장으로 활용해 보세요. 자, 쌈장으로 먹으면은요, 어우, 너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찌개요. 된장찌개 만들 때 한 스푼 딱 넣잖아요. 맛이 그냥 끝내줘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무침이요. 감칠맛이 더해질 거예요. 막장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표님?
막장의 매력은 그 된장이나 고추장 뭐 이런 데에서 느낄 수 없는, 예, 구수하면서도 뭐 그렇다고 맵지도 않은 것도 아니고 어, 매우면서 뭐 그렇다고 된장 맛도 아니고 예, 고유의 그 막장 있잖아요, 그죠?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음, 그 구수한 맛도 있고, 예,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막장 이행시 운 띄워주세요.
막,
막장 이거 드시고 맛없으면은요?
장.
장지지겠습니다, 제 손을.
<laughs>
<laughs> 건강관리가 중요한 요즘 입맛 돋는 음식만큼 좋은 것도 없겠죠? 이 시기에 막장 가서 먹을 수 있는 막장으로 봄철 입맛을 찾아보세요.